정치권 이슈와 정책 분석을 통해 여론의 심장을 저격하고 민심의 흐름을 날카롭게 꿰뚫어봅니다. 여심 저격. 김혜란 전 국민의힘 대변인, 정은혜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 두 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역대 최악의 산불입니다. 그 경북 산불 주불이 방금 전에 진화가 됐다라는 그런 소식이 전해져 왔는데 어, 이로 인해서 여야는 피해 지원을 위한 추경 편성에 공감을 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국민의힘 측에선 재난 예비비 삭감을 문제 삼아서 복원을 주장을 했고, 민주당은 이미 행안부와 산림청에 재난 대책비가 편성이 돼 있다면서 정쟁을 일삼는다 이렇게 반박을 했습니다. 어, 과연 여야가 산불 추경에 합의를 하려면 과연 어떤 해법이 좀 나오면 좋을지 오늘은 우리 김혜란 대변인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좀 합의할 수 있을까요?
네. 지금 뭐 민주당이 지난번에 예산을 강행 처리하면서 재난 예비비에 대해서 뭐 일조 원가량 깎은 것은 지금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이제 이재명 대표께서 뭐, 뭐 산불 대책에 사용할 예비비가 뭐 사조 팔천억이 넘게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발언에 대해서 좀 진위 여부를 좀 따져보겠습니다. 지금 이 금액은 국가 예비비 이조 사천억, 또 부처별 재난재해 대책비, 뭐 또 이 국고 채무 부담까지 다 합친 금액을 이렇게 뭉뚱그려서 말씀하신 것 같은데 하나하나 살펴보자면 그 국가 예비비 이조 사천억에 대해서 일조 육천억은 지금 고교 무상교육 예산으로 거의 일조 삼, 뭐 삼천억이 이미 잡혀있기 때문에 쓸 수 있는 돈이 한 사천억밖에 없습니다. 일반 예비비는 사천억 정도가 정부 예산이라고 해서요. 또 다 잡혀있고 또 재난재해 대책비가 있는 건 사실인데 그것도 이미 용처가 정해져 있고 집행이 이미 완료된 사업도 있어서 쓸 수 있는 예산이 거의 이천억 정도밖에 없습니다.
네.
네. 그리고 국고 채무 부담까지 뭐 이제 빚을 려서 할 수 있지 않냐, 나중에 갚을 수 있지 않냐라고 말하는데 그 부분은 또 이 용도가 시설 복구에만 쓸 수 있고 피해 주민들을 위해서 보상금이나 생계비로는 지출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사조 얼마를 이야기하지만 실제로 쓸 수 있는 돈이 굉장히 극히 한정되어 있어서 지금 예비비를 복원하는 거 말고는 길이 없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때를 위해서 지금 원래 산, 책정되어 있었던 그 예비비 그거 이제 강행으로 그렇게 단독으로 이제 깎았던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한테 좀 사죄를 하고, 네, 잘못을 인정을 하고 지금 빨리 지금 재난에 대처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대, 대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지난번에 깎았었던 예비비 다시 복원을 하고 사과를 해야 한다 이런 주장이거든요. 이거 충분한 건 맞습니까?
지금 국민의 아픔을 저는 정쟁으로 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뭐 물론 불이 많이 꺼졌다고 저도 기사를 봤는데요. 여의도 면적의 백오십육 배의 어, 면적에 다다라는 어, 그런 음, 땅이 다 타게 됐고 산불 확산 속도가 거의 팔 점 이 킬로미터로 거의 우리가 달려가는 것보다 더 빠른 속도로 산불이 지금 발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북 지역에서도 또 다른 산불이 발생을 했고요. 지금 산불이 이 봄철에 가뭄에 얼마나 더 확산이 될지 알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이 당시에 지금 어, 너희가 예산을 깎았냐, 우리가 예산을 깎았냐 이런 것을 논의하기보다는 정쟁을 삼지 않고 지금 빨리 추경할 수 있는 부분은 우원식 의장님께서도 추경을 하겠다고 하셨으니 그 부분은 여야가 협력을 하고요. 예비비 같은 경우도 각 부처에 지금 한 구천칠백억 정도의 예비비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예비비 등도 이제 충분히 우리가 가져와서 쓸 수 있는 부분들은 해야지, 지금 보니까 어, 이재민 분들 뭐 가족도 잃고 지금 삶의 터전도 잃으시고 또 소방관 분들도 굉장히 지금 힘든 상황이세요. 이런 상황에서 여야가 정쟁을 하는 모습을 보이기보다는 이번만큼을 똘똘 뭉쳐서 일단 문제부터 해결을 하자, 일단 민생부터 살리고 보자, 이런 자세가 저는 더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네, 거기 동의하면서 지금 언론의 보도에 의하면 이번 그 추경 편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민주당이 거기에 마은혁 헌법재판관 임명해라, 이걸 이제 마치 조건으로 거는 듯한 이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지금 재난에 대한 대처와 이 마은혁 재판관 임명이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이제 그런 이야기는 하지 말고 이제 무조건적인 좀 동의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그 박찬대 원내대표 같은 경우도 한덕수 지금 권한대행에게 직접 만남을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정쟁을 하지 않고 국가 재난 극복을 위해서 국력을 모으고 국론을 동, 어, 통일하자 이런 의견을 냈기 때문에 어, 지금 당장은 저희도 뭐 정쟁을 하거나 이런 의도는 전혀 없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네네. 협의를 하자라는 그런 뜻은 하나인 것 같은데 여기서 또 충돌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이런 가운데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이심 무죄 선고에 어, 검찰이 상고를 하면서 대법원 판단만이 남았습니다. 선거법 위반 사건은 삼 개월 이내에 삼 심 선고를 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일 심과 이 심의 결론이 완전 뒤집힌 상황이기 때문에 좀 심리 범위가 넓어서 과연 이 삼 개월 안에 결론이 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의문점이 들기도 하는 그런 사건입니다. 유월 이십육일까지입니다. 선고를 내려야 하지만 이게 지켜지지 않았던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요. 대법원의 확정 판결 시점과 결과를 좀 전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엔 우리 정은혜 전 의원부터 들어볼까요?
네, 일단은 그 검찰에서 이재명 대표의 무죄 소식을 듣고 바로 하루 만에 상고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관련되어서 육삼삼 원칙에 따라서 뭐 유월 말 정도에는 아마 대법원의 판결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번에 이 심에서 무죄가 나왔지만 사실 일 심부터 무죄였던 사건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일 심부터 무죄였다고요?
네, 맞습니다.
네.
사실 일 심 자체가 어떻게 보면 어, 야당의 정적 죽이기, 검찰의 짜집기 수사라고 보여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보수 논객들도 아마도 성, 공직선거법 위반에 관해서는 이재명 대표가 무죄일 가능성이 많다.
그러나 뭐 다른 지금 재판받고 있는 다른 사안들에 대해서는 유죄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한 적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심에서 좀 중형을 받게 되었고 그것이 이 심이 되어서 원래대로 다시 정상적으로 정의가 회복되고 돌아왔다라는 측면으로 저는 보여지기 때문에 아마 대법원에서도 저는 무죄로 어, 나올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좀 혼란스러운 사안은 무엇이냐? 바로 그 탄핵과의 그 시기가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탄핵이 인용이 되었을 때 갑자기 조기 대선으로 갔을 때 이 부분에 있어서 이재명 당대표의 그 대법원 그 확정 결과를 우리가 어떻게 기다리거나 바라보거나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에 대한 여야의 또 정치적인 공방이 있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충분히 이재명 대표는 무죄가 나올 것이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지금 국민의힘이 오히려 걱정해야 될 것은 어, 탄핵 이후에 어, 정상적으로 국가를 어떻게 회복할 것인가, 그리고 본인들이 만약에 다시 어, 수권 정당으로서의 책임감을 느낄 수 있는 정당이라고 한다면 거기에 있어서 국민의 신뢰를 어떻게 받을 것인가를 조금 더 고민했으면 합니다.
음. 네, 일단 일 심도 원래 무죄가 나왔었어야 하기 때문에 이 심 당연히 이렇게 결과가 나왔고 대법원에서 이게 뒤집힐 가능성은 없다라고 보시는군요. 네, 우리 김혜란 전 대변인.
네, 그 일 심 자체가 이 년 이 개월 만에 예, 나온 겁니다. 그 증인만도 스무 명이 넘게 나왔어요. 지금 이 특히나 이 핵심적으로 다퉈졌던 그 백현동 그 용도 변경에 관해서 그 스무 명 넘는 증인들이 다 나와서 이게 국토부의 법률상의 요구가 없었다는 점, 그리고 또 뭐 직무유기 같은 것들에 대한 협박은 없었다라는 이야기를 공의했습니다. 그것은 사실 항소심에서 이재명 대표, 이재명 피고인의 신청에 의한 증인 두 명이 또 나왔었는데 그 사람들도 그렇게 말했어요. 협박이나 법률적인 그 요구가 없었다. 그런 이야기를 해서 지금 그런데 왜 무죄가 나왔는지 다들 궁금하실 겁니다. 이제 좀 설명을 드려보자면 지금 가장 핵심적으로 이게 지금 그 용도 변경을 사 단계나 종상향 해주지 않았습니까?
네.
이런데 이게 자의적으로 스스로의 판단으로 한 것인지 아니면 더 나아가서 그 김인섭의 그 로비, 사실 그 부분은 관련 형사사건에서 유죄가 확정되었습니다. 그럼 다른 로비스트의 로비에 의해서 됐는지 아니면 지금 이재명 피고인의 말에 따르면 국토부의 법률에 의한 요구에 따라서 어쩔 수 없이 불가피하게 했다.
네, 네.
예, 또 뭐 직무유기로 이렇게 문제될 그런 협박을 받았기 때문에 했다라는 말을 했어요. 네, 근데 지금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증인들이 나와서 했던 그 사실 인정을 건드리지 않고 왜 무죄가 나왔냐면 이것은 사실에 대한 적시가 아니라 이제 의견 표명일 뿐이다.
음. 의견이다.
네, 그렇게 말하자면 그것은 사실 인정을 바꾼 게 아니라 법률 판단만 달리한 겁니다.
항소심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삼, 사 개월 만에 그런 판단을 달리해서 완전히 무죄를 유지, 무죄를 선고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법원은 이 부분이 만약에 법리 오해라고 판단을 했을 때에는 긴 시간이 걸리지 않고 이 항소심의 판단에 대해서 달리 판단할 수 있고 심지어 그걸 파기하고 환송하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이미 나온 증거 관계, 사실관계에 의해서 다시 스스로 판단하는 걸 파기 자판이라고 하는데 자판도 할 수 있는 지금 그 정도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 하기 때문에 삼 심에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진 않습니다.
음. 네네. 음. 아, 그렇군요.
네. 특히나 지금 이것은 뭐 무죄가 전부 무죄가 나왔기 때문에 검찰이 상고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네네.
상고 기간도 예를 들면 일주일인데 하루 만에 했기 때문에 거기서도 많이 줄어들었고 또 상고장에 이제 제출 기한도 원래는 이십 일 정도를 주는데 아마 검찰이 빨리 준비했다가 그 기한이 도과하기 전에 빨리 낼 거기 때문에 통상의 경우보다 피고인, 어, 이재명 피고인이 만약에 유죄를 받아서 상고했을 경우에 보다는 한 이십칠 일 정도 더 빨리 진행될 수 있을 거라서 뭐, 뭐 이론적으로 말하면 한 두 달 만에도 충분히 또 판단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그 파기자판이라는 그 내용이 나왔는데 여당 측에서는 이재명 대표의 무죄 판결에 대해서 납득할 수 없다 이런 입장과 함께 오늘 그 김기현 국민의힘 의원이 이재명 대표 선거법 이 심에 대한 파기자판을 촉구를 했습니다. 파기자판이 용어가 좀 어려운데요. 대법원이 원심을 파기하고 직접 판결하는 것을 뜻한다고 합니다. 민주당 측에서는 이 여당이 사법부 공격하고 있다. 여당 측에서 사법부를 공격을 하는 것이고 어, 이에 대해서 좀 자중하고 결과에 승복을 할 것을 또 요청하기도 했는데 지금 여야의 반응이 좀 또 제각각입니다. 이에 대해서 이번엔 김혜란 전 대변인부터 좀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파기자판을 네, 네.
네, 이제 파기 환송이 원칙입니다. 원래는.
네, 네.
이제 파기를 했다는 거는 지금 이 심이 판결이 잘못됐다라고 대법원에서 만약에 판단을 한다면 그, 그 원심의 판결을 파기하고 이제 법원으로 이 급, 그, 그 고등법원으로 다시 돌려보내요. 그러면 다시 이심 법원이 판단을 하는 겁니다.
음. 지금 이 파기자판의 기준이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시는 건가요?
근데 파기 환송이 대부분이고 자판하는 경우는 스스로 하는 경우는 이제 한 오 퍼센트 미만이긴 한데 확률적으로는 이미 새로운 증거가 나올 게 없고 사실 인정이 다 돼 있는 상태에서 뭐 일부 법리 오해나 이런 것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런 대표적인 지금 이 사건의 경우에는 파기 자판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그렇게 재판의 기록이 성숙돼 있다고 보기 때문에 네, 자판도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고 지금 이것에 대해서 왜 승복하지 않냐 이렇게 말하는데 그건 좀 오히려 정치적 공세라고 느껴지는 것이 원래 그냥 우리 사법제도는 일 심, 이 심, 삼 심 이렇게 심급제도를 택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음. 어. 네네. 음. 네네.
이 심 판결에 대해서 삼 심의 판단을 받아보는 것, 그리고 신속한 판단을 위해서 이 심으로 다시 환송하지 말고 가능하면 삼 심에서 자판하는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판결에 승복하지 않고 사법제도를 불신하는 것이라기보다는 그 사법 시스템이 애초에 예정하고 있는 심급제도 내에서 그냥 그걸 다투는 그냥 그 권리를 행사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정은혜 전 의원.
네, 일단은 왜 이렇게 저는 국민의힘이 재판의 결과가 빨리 나오기를 바라는지 모르겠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조급하면 할수록 어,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이 인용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라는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이 인용되었을 때 조기 대선이 신속하게 이루어지면 그 전에 지금 너무나 유력한 이재명 당대표의 대선 가도에 빨간불이 생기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희망 회로를 돌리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저도 앞서 말씀드렸듯이 아마 저는 대법원에서도 무죄가 나올 것으로 판단이 되지만 어, 국힘 내부에서도 지금 사법 프로세스에 의존하는 정치는 그만해야 된다라는 자성의 목소리가 나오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치의 영역과 사법의 영역, 그것을 자꾸 사법의 영역의 물음으로 인해서 그 물음으로 인해서 자신의 정당성을 부여하는 것, 이런 정치적인 행태는 저는 사라져야 한다고 생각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이 정책적으로나 능력적으로 국민들 앞에 뛰어나다는 것을 보여줘야지 지금 상대의 정적을 죽이고 상대의 앞길을 막음으로써 대, 유력한 대선 후보의 그 억지수사, 기소, 뭐 그런 판결 등을 내리려고 하는 약간 그런 기대에 찬 모습은 저는 당장 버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한편 헌재는 오늘도 윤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일을 어, 공지하지 않았습니다. 문형배 이미선 헌법재판관이 다음 달 십팔 일에 퇴임을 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 헌재는 육 인 체제가 되게 되는데요. 이 경우에 어, 선고를 강행하게 되면 정당성 논란에 휘말릴 수도 있게 됩니다. 그 전에 과연 결론이 나올 수 있을지, 일단은 다음 달 사 일이나 십일 일이 좀 유력해 보이는데 윤 대통령 선고일과 결과 저희가 지금 몇 주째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번에도 또 예측을 해볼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과연 어떻게 좀 결과, 네, 결과와 일정을 전망하시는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월로 넘어가게 됐습니다.
네.
네, 사실 우리 모두에게 심리적 마지노선은 사월 십팔일이었죠. 왜냐하면 그때 이제 문형배, 이미선 재판관 두 분이 이제 임기가 만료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이제 여섯 명 체제가 되기 때문에 그전에는 반드시 선고가 나야 된다고 다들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기간이 넘어가서 재판관 육 인 체제가 되는 그런 헌법재판소의 사실 그 붕괴 상태는 상상하기가 힘든데요. 어, 지금 심판에 관여한 재판관이 전부 서명 날인을 해야 그 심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단 한 명이라도 이, 거기에 합의하지 못하면 사실 선고일을 잡지를 못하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지금 뭐 이걸 좀 기다려보고 예를 들어서 이재명 대표의 그 삼 심 대법원 판결이 나올 때까지는 좀 기다려봐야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 재판관이 한 명이라도 있다면 사실은 사월 십팔일이 넘길 우려가 있습니다.
음. 네.
네.
근데 만약에 그럴 경우에는 사실은 뭐 민주당 측에서는 마은혁 재판관을 지금 임명하라고 할 것이고, 또 사월 십팔일 이후에는 대통령 몫의 재판관 두 명을 임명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사실은 대통령 직무대행이 대통령 몫의 재판관 두 명을 임명하려고 할 것 같습니다.
음. 한덕수 대행이 지금으로선 임명을 하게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임명권자죠.
네, 네.
네. 그랬을 때 올 수 있는 사실 극한의 그 여야, 여야 대립이 정, 정말 두려울 정도인데요. 네. 그래서 지금 만약에 그렇게 됐을 때 민주당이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대행을 탄핵하고 또 탄핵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본인들의 뜻에 맞는 마은혁 재판관은 임명하고 예를 들면 대통령 몫의 두 명은 임명하지 말아라 이런 취지로 본인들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고 국무위원들을 차례로 만약에 탄핵하는 일이 생긴다면 그럼 또 국무회의는 열한 명 이하가 되면은 뭐 국무회의도 붕괴되는 일이 생기는 겁니다.
네. 음.
네, 그런 파탄에는 이르지 않도록 예, 저는 이제 사월 십팔일 전에는 헌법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판단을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우리 정은혜 전 의원.
네, 이제 다음 주가 또 사월 이일 또 재보궐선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요일에는 아마, 어, 쉽지 않을 것이고, 근데 또, 어, 금요일에 사월 사일에 하게 된다면 또 수요일쯤 발표를 해야 되거든요. 그 선고 기일을, 어, 언급을 해야 되는데 그걸 또 수요일에 할 수 있을까?
네.
그래서 저는 사실 좀 불안한 게 사월 사일을 좀 예상을 해보지만 사월 사일도 쉽진 않겠다. 그렇다면 사월 십일일이 유력한데, 왜냐면 사월 십팔일이 금요일이고, 어, 십팔일에 두 명의 헌법재판관이 퇴임을 하지만, 어, 사실 퇴임 날 뭐 그걸 저는 결정을 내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음.
지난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도 그 이정미 소장 권한대행이 퇴임을 삼 일 앞둔 네, 삼월 십일일에 탄핵이 결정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늦어도 사월 십팔일 전에는 해야 할 것이고, 그렇다면 예상할 수 있는 게 사월 사일 금요일, 사월 십일일 금요일, 아니면 사실은 최악의 경우는 사월 십팔일이 있는 뭐 그 주의 수요일이라든지 뭐 그 정도가 예상이 가능할 것 같은데, 가장 큰 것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어, 지금 추진되고 있는지 벌써 백 일이 넘었습니다. 국민들은 기다리다가 지치고 경제적인 혼란도 크고 또 불확실성도 너무나 큰 이런 상황에서 헌재는 정말 국민을 위한 결정을 해야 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조속한 내란 종식을 위해서도 국민의 삶이 회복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도 신속한 판단을 내리는 것이 저는 옳다고 봅니다.
네. 네, 자, 여기서의 변수가 하나 있습니다. 그 마은혁 후보자를 임명하느냐 마느냐 하는 그런 문제가 될 텐데 오늘 민주당은 한덕수 대행에게 마은혁 후보자를 이번 주까지 임명하라고 압박을 했습니다. 마은혁 임명 거부 자체가 내란행위라면서 헌법재판소를 구인 완전체로 만들어야 한다라고 강조를 했는데요. 야당이 재탄핵을 검토하는 상황인데도 침묵을 하고 있는 한 권한대행이 과연 어떤 결단을 내려야 할지 두 분의 생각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정은혜 전 의원.
네, 지금 그 마은혁 후보자에 대한 국회 의결을 한 것이 벌써 석 달이나 지났습니다. 그리고 헌법재판소에서는 이월 이십칠일에 마은혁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은 것이 위헌이라고 팔 대 영으로 전원일치 결정을 내린 사건입니다. 그렇다면 한덕수 권한대행이 어, 저는 그 주저할 필요가 없다. 사실 이게 뭐 며칠이 걸리는 문제도 아니고 정말 한 일 분이면 본인이 결정을 할 수 있는 문제를 왜 이렇게 끌고 있느냐. 지금 우원식 국회의장 같은 경우도 오늘, 어, 그 마은혁 헌법재판소 재판관을 그 임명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임시지위를 정하는 가처분 신청을 제기하겠다고 네, 헌법재판소에 금일 이십 시에 접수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 오늘 저녁 여덟 시에 접수를 하겠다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만큼 우원식 국회의장도, 어, 정당을 떠나서 이것은 대한민국이 더 이상 이렇게 혼란스럽고 불안정한 상태로 가면 안 된다는 그 최종 결정을 내리신 것 같은데요. 특히 민주당 같은 경우도 오늘 그 초선 의원들이 삼십 일까지 마은혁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으면 또, 어, 한덕수 권한대행의 뭐 재탄핵 절차에 들어가겠다라는 이런 좀, 어, 그런 요구까지 지금 한 상황인데, 이것을 우리가 뭐 정치적인 논란으로 볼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정상 운영 그리고 국회가 적법하게 선출한 마 후보자에 대한 임명 그리고 그 위헌 요소가 있는 분명 그런 측면을 한덕수 권한대행이 성실하게 헌법을 지키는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우원식 국회의장이 어, 한덕수 권한대행의 그 마은혁 헌법재판관 임명 보류가 지금 심각한 국헌 문란 행위다라고 판단을 하고 권한쟁의 심판 그리고 마은혁 재판관 임시지위를 정하는 가처분 신청을 제기를 하기로 오늘 여덟 시에 접수를 예정이 됐다고 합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어, 과연 여당 측의 생각은 어떨지. 아까 우리 정은혜 전 의원께서는 어, 초선 의원들이, 민주당 초선 의원들이 삼십 일까지 마은혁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으면은 다시 한 대행을 재탄핵하겠다라는 그런 입장을 또 밝혔다고 하는데, 자, 우리 김혜란 전 대변인 생각 어떻습니까?
정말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한덕수 대행 돌아온 지 며칠 됐습니까? 지금 그 구십 일 넘게 공석이다가 이제 겨우 대통령 권한 대행의 지위에 왔는데 정말 대한민국의 국격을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 다시 만약에 탄핵소추가 의결돼서 지금 뭐 과반수로 결정이 났기 때문에 민주당 뭐 독자적으로 얼마든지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러면 최상목 권한대행도 탄핵소추 한다고 했는데 그럼 이제 이주호 교육부총리가 이제 우리나라 국가원수가 되는 겁니까? 정말 그런 상황은 정말 안 만들고 일단 사월 십팔일 전에 이 헌법재판, 이 탄핵 심판이 나는지를 지켜봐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마은혁 그 재판관을 임명한다고 한들 지금 여태까지 진행되었던 헌법재판, 그 탄핵 재판에 관여한 바가 없기 때문에 아마 선고에 들어가긴 쉽지 않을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시 변론을 갱신해서 몇 달 더 걸려가지고 또 늦어질 거예요. 그걸 원하는 것도 아닐 것 같고, 또 사월 십팔일에 넘어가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통령 몫에 두 명을 더 임명하겠다고 나섰을 때, 그래서 이 재판관 세 명이 새로 들어가면서 다시 갱신해가지고 다시 재판을 새로 해서 진짜 그 탄핵 심판 그 기일이 무한정 늘어지는 걸 원하는 것도 아닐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마은혁 재판관의 임명을 강요하면서 한, 한덕수 권한대행을 다시 한번 탄핵하겠다, 재탄핵, 뭐 안 하는 게 내란행위 이런 식의 정치 공세를 하는 게 저는 진짜 이게 국정의 그 안정을 위해서 정말 좋은 건지 제가 정말 심각하게 의문을 표하, 표합니다, 진짜.
네, 반론을 좀 들어볼까요?
네, 그 마 후보 같은 경우는 국회에서 정당하게 그 절차에 의해서 추천된 후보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권한대행이 임명을 하지 않을 이유가 절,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헌재에서도 위헌이라고 얘기를 했고 오히려 권한대행이 스스로가 헌법을 지키는 모습을 보여줘야지만이 자라나는 우리 미래 세대들에게도 할 말이 있지 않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 그 취지는 사실은 모르는 바가 아닙니다.
네.
하지만 그 빌미로 해서 지금 전체 흐름에 맞지 않게 또 다른 정, 정쟁거리만 자꾸자꾸 생기지 않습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 그 지금 국무총리, 그 거-, 대통령 권한대행이 다시 한번 탄핵되는 일이 생긴다면 그게 어떤 결과가 나올지 좀 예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지 않기 위해서 저는 마 후보자의 임명을 한덕수 권한대행이 좀 신중하게, 네, 정말 일 분이면 됩니다. 네, 꼭 임명하시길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여심저격은 이렇게 마무리를 좀 해볼까 합니다. 지금까지 김혜란 전 국민의힘 대변인, 정은혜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함께한 여심저격 시간이었습니다. 두 분 오늘도 고맙습니다.